다 이게
이것저것 시켜. 잘 나오고.
어, 이게 다 나올 거야. 같이 먹읍시다. 여기는 비빔밥 나올 거야. 뚝배기 나올 거야.
미역국을 이걸 좀 더, 누가, 씨. 고등어 먹으면
고등어 먹을 거야? 어, 맛있는데? 얘, 얘는 이 맛이 식구가 싫구나.
저기 막 저기잖아.
네. 음, 맛있는데?
고등어.
이거?
음. 맛있게 드십시오.
되게 맛있는데?
참기름 냄새가 여기까지 난다. 뭐 미풍 해장국에서 먹고 이쪽에서 이게 제주? 이게 여기를 오자고 한 게 이거 사진 한번 찍어. 저기를 성산 일출봉을 가면은 어? 성산 일출봉 가면은 이 뒤를 비, view를 이렇게 볼 수가 없잖아. 그래서 여기서 먹고 이렇게 보자고 한 거야. 멋있지? 여기서 한번 사진 찍어도 되겠다. 이렇게. 음.